안녕하세요 여러분, 면허닷컴입니다. 오늘은 우리 운전자분들께서 자칫 뺑소니로 몰릴 법한 실제 사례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고 그 해결 방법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은 보셔야 할 내용입니다. 우리가 운전면허를 취득하여 운전을 하면서 한두 번은 크고 작은 사고를 경험하신 분들이 계실 것이며 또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때 자칫 사고 처리를 잘못하면 뺑소니로 몰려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이것은 지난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운전면허 취소 처분 결정 통지서입니다. 취소 사유를 보면 임피교통사고 야기 후 조치 및 신고 불이행이고 그 결격 기간은 4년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이 내용을 숙지하시고 절대 이런 통지서를 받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우선 뺑소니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교통사고를 야기하여 차량이나 물건만 손상시켜 물적 피해만 일으키고 도주한 경우가 있고요. 차량을 충격하여 물적, 인적 피해를 일으키고 도주한 경우로 크게 나누어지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교통사고를 내어 사람을 다치게 하고 조치 및 신고를 하지 아니하고 자리를 이탈한 경우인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도주치상, 즉 특가법 적용을 받게 되는 사건을 다루고자 합니다. 우선 뺑소니에 대한 형사처벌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특가법 제5조의 3 도주차량 운전자의 가중처벌. 도로교통법에서 정한 자동차나 원동기 자전거를 운전 중 형법 제268조의 업무상 과실 또는 중과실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하거나 상해를 입힌 운전자가 피해자를 구하는 등 조치를 하지 아니하고 도주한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가중처벌한다 하였습니다. 피해자를 사망에 이르게 하고 도주하거나 도주 후에 피해자가 사망한 경우에는 무기징역 또는 5년 이상의 중형에 처합니다. 또한 피해자를 상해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1년 이상의 유기징역 또는 500만 원 이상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합니다. 또한 여기서 사고 운전자가 피해자를 사고 장소로부터 옮겨 유기하고 도주한 경우에는 더 큰 처벌을 받게 된다는 사실 명심하셔야 합니다. 더불어 행정처분으로는 당연히 운전면허는 취소되고요.
그 결격 기간은 사고 유형에 따라서 5년 또는 4년이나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자칫 뺑소니로 몰려 이런 엄청난 처벌을 받을 수도 있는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사례는 어린이와의 교통사고입니다. 뺑소니 사건 중에 가장 많은 상담을 하는 것 중 하나인데요. 의뢰인께서 운전 중 잠시 정차해 있었는데 갑자기 어린이가 튀어나와 내 차에 부딪힌 후 벌떡 일어나더니 죄송하다고 하고는 막 뛰어서 도망을 가는 바람에 어린이를 찾을 수도 없었고 내 잘못도 아니라고 생각되어 그냥 왔는데 며칠 후 경찰서에서 뺑소니 신고가 들어왔다고 하여 조사를 받았고 면허 취소에 벌금이 나올 거라는 하였다는 겁니다. 이처럼 어린이와의 사고 시 어린이가 도망을 갔다고 그냥 오시면 안 됩니다. 현장에서 관할 경찰서에 신고를 하여 사고 시간, 사고 장소, 사고 내용들을 알리고 신고가 들어오면 연락을 해달라고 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의뢰인처럼 뺑소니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어린이가 부딪혀 차에서 내려 괜찮냐, 다친 데 없냐 물어보니까 괜찮다 하여 살펴보니 외상도 없어 괜찮다는 어린이 말만 듣고 그냥 왔다면 이도 뺑소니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꼭 보호자에게 연락을 취하시든지 또는 관할 경찰서에 신고를 하고 오셔야 뺑소니로 처벌받지 않습니다. 본 서류는 실제 사건으로 무혐의 처분을 받은 사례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비접촉 교통사고입니다. 이 경우에도 의외로 많은 분들이 상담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나와 상대 차량 간 접촉이 없었더라도 나로 인하여 사고가 발생했을 수 있기 때문에 내 차와 접촉이 없었더라도 현장에 남아 사건 상황을 꼭 확인하고 오셔야 합니다. 특히 내 차 주변을 지나던 자전거나 오토바이가 넘어졌지만 내 차와 부딪히지 않아 상관이 없다고 그냥 오시면 안 되고 꼭 내려서 다친 사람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사실관계를 확인 후 이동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상대 운전자가 너무 무서워 자리를 이탈했는데 뺑소니 신고가 들어왔다는 사례입니다. 경미한 접촉사고로 차에서 내려 서로 시시비비를 가리던 중 문신을 한 상대 운전자가 험악한 얼굴로 큰 소리로 욕을 하며 무섭게 굴어 위협을 느껴 자리를 이탈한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도 피해자가 신고를 하면 뺑소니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상대 운전자가 물리적 위협을 가해 공포심이 들어 자리를 이탈한 사례에서 뺑소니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판례가 있긴 하나 단지 피해자의 인상과 행동을 주관적으로 판단하여 사고 조치를 취하지 않고 사고 현장을 이탈했다면 뺑소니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나머지 사례와 뺑소니 신고가 들어왔을 경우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